저는 오늘 웃으면서 촬영을 임할 생각이 없었어요, 사실.
아, 예.
아, 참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오늘 진짜 매운맛으로 먼저 이걸로 후들겨 패줄지, 아니면은 조금 그냥 기자회견을 더 기대하라고 오늘은 조금 차분하게 갈지. 일단 기자회견을 좀 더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할 말이 없는 건 아니고요. 소스가 굉장히 많아요. 일단
궁금하긴 했어요. 왜냐면 이 매치가 시작된 게 빅마우스 선수가 자꾸 긁어서잖아요.
긁는다기보다 저는 팩트를 얘기한다고 말해주세요.
아,
저는 그냥 있는 그대로를 얘기할 뿐이고, 먼저 어떤 얘기를 하기도 전에 저 사람한테 본인이 진짜 사람이라고 생각한다면 사과를 요구하고 싶거든요. 뭐에 대한 사과냐. 첫 번째로는 계약을 해놓고 지금 1년 넘었죠?
네.
그러면은 그 기간 동안 뭐 경기를 뛴다 했다가 파토 내고 요런 경우가 지금 두 번이나 있고, 팬들의 기대치로 올려놓고 도망간 죄, 그런 거에 대한 팬들에 대한 사과. 두 번째는 재웅이와 우리 팀에 대한 사과. 왜냐면 재웅이는 이 사람과 싸우려고 두 번을 준비했잖아요. 근데 두 번 다 빠다리 나가지고 다른 친구들이랑 급하게 싸웠어요. 그리고 그 과정을 우리가 같이 도와주고 훈련하면서 우리 팀이 헛수고가 된 거잖아, 사실. 재웅이는 좋은 결과를 얻었지만. 세 번째는 블컴 팀에 대한. 왜냐면 사실 블컴이 소송을 걸어도 할 말 없을걸요? 왜냐면 태국 몇 번 갔어요, 선생님. 백부장.
두 번 갔습니다.
두 번 갔죠. 영상 쓸 거 없죠, 이제. 요번에 뭐 다시 그냥 그거 돌렸으면 되겠다. 그러니까 나는 블컴 전체에 대한 사과도 중요하지만 백부장에 대한 사과가 꼭 필요하다. 그 태국 졸라 덥고 습하고 전염병 걸리고.
그때 전염병 걸렸어요. <laughs> 진짜 웃겨. 백부장까지 생각해준 선수 처음 봐.
아니 우리 이거 있잖아, 뗀뗀 하잖아, 그죠?
네. 아, 네.
그러니까 이거 백부장 카메라 보고 지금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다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뭐 제가 입이 10개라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핑계나 얘기 드릴 게 없고, 팬분들께 일단 너무 죄송하고요. 그리고 검정 대표님이랑 대회사 직원분들, 그리고 가장 고생하신 또 <laughs> 백부장님께 면목이 없습니다. 너무 죄송합니다. 화끈한 게임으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부상 꼭 안 당하고 꼭 경기장에 나타나겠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이번에 꼭 이번 믿겠습니다.
예.
또 크게 사는 거는 경기를 한 번도 안 뛰고도 이 정도까지 본인의 가치를, 기대감을 올려놓은 선수는 또 좀 유일무이하다. 솔직히 말해서 저는 요번 대진 중에 이 대진 거의 가장 궁금해요. <laughs> 이 빅마 대 홀비. 왜 진짜 이 홀리비스트 선수는 어떤 선수인가? 그 전성기 때의 폼을 가지고 있는 것인가? 그런데 그렇다고 하기에는 또 빅마우스는 굉장히 만만치 않은 선수거든요.
악을 처단한다.
아, <laughs> 예.
근데 재웅이 대신에 응징은 아니고 그냥 나는 불의를 보면은 못 참으니까.
아, 그거 아니다. 그냥 악을 조사한다. 아.
아니 시합 뻥꾸내면 다 불이면은 BLACK COMBAT도 시합 뻥꾸낸 선수
당신 때문에 조항이 하나가 더 생겼어. 그거 알아?
모르겠는데?
에 씨발, 그거 모르면 어떡해.
뭔데? 뭔데 씨발.
당신 때문에 계약서 조항이 하나 더 추가됐다고.
근데 그게 왜 나 때문이야?
아니요.
그동안에도 많이 부상들이 있었는데 수많은 선수들이 말은 못하지만
아, 그러면 하나만 물어보자. 12월에는 왜 빵꾸 냈어?
무릎인대 파열돼서 못했어.
아, 그러면은 내가 하나만 더 그러면 요구할게. 지금 가도 인대 파열 그 병원에서 뗄 수 있거든, 진단서. 그거 한번 인증해봐.
뭐 어디에 인정할까?
아니 뭐 BLACK COMBAT한테 주던지 기자회견에 갖고
아, 기자회견
기자회견 때 들고 오면 재밌겠다.
나오던지 보면 딱 다 나오니까 조작인지 아닌지.
예.
잠깐 혹시 무릎 인대가 얼마큼 파열됐죠?
여기 무릎 전문가.
아, 무릎 전문가지?
혹시 무릎이
맞아.
아니요, 그러니까 무릎 전문가입니다.
얼마큼 파열됐죠? 예.
지금.
아니 두 번 빵꾸내서 그 조항이 생겼으면은 미안하다고 하면 되지. 그거에 대해서
나는 미안하다고 사과했잖아.
아니 저는 무릎이 완전 씹창 나고도 시합을 뛰었는데.
아니. 자, 아, 했어.
여기 했어요. 여기 했어요.
오찬이랑 했어. 이건 리스펙.
그래서 너가 졌잖아. <laughs>
아, 나는 졌지.
그래.
예,
그거는 너의 선택이야.
당신은 그래서 전설에
너가 경기력이 나오든 말든 지든 말든 나랑 상관없는데 그냥 너 선택이야, 그거는.
아니 그래, 아니 내 선택이긴 한데 내가
나는 좋은 경기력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안 한 거야. 네가 어쩌고 저쩌고 할 게 아니지.
아니 그렇게 형이 이기적인 마인드로 나오길래 나도 그냥
아, 이기적인. 야, 그럼 뭐 UFC고 뭐고 다 빵꾸 내면 다 이기적인 거냐? 부상당하면 다 이기적인 거야? 너처럼.
아니
근데 너가 경기를
UFC면 벌써 퇴출이었어.
그렇게 한 거는 내가 존중하고 대단하다고 생각하는데 그걸 강요할 건 아니야.
아, 잠깐만, 잠깐만. 그 조항이 뭔지부터 얘기해줘야지. 말하다가 끊어가지고. 그 조항이 뭐냐면 운동하다 부상을 당해서 시합을 펑크낼 경우 손해배상금을 청구할 수 있다라는 그 조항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직접적으로 BLACK COMBAT에서 우리한테 얼마를 달라 이건 안 하겠지. 근데 그 다음 경기에 내 파이트 머니가 깎일 수도 있다 라는 거예요.
맞아요. 그렇게 돼 있었어요.
이게 정확히 짚고 넘어갑시다. 근데 우리는 부상을 당해서 빵꾸 낸 적이 없어요. 근데 부상을 당한 사람 때문에 그 조항을 우리가 사인을 해야 된다.
근데 이거는 모든 선수들이 잠재적 가해자야. 그렇게 따지면 모든 선수들이 부상의 위험을 안고 싸우는데, 그리고 그런 말 여기서 해서 좋을 건 아닌 것 같은데 오히려 뭐 노이즈 마케팅, 뭐 BLACK COMBAT 욕먹어라 뭐 이런 거야? <laughs> UFC도
BLACK COMBAT 그런 거 좋아해. 어그로 졸라 좋아하는데 우리.
아니, 제가 봤을 때는 형이 그렇게 얘기하면 이미지가 더 안 좋아질 것 같은데.
아니 시합 준비하다가 그거는 내가 감안해.
이미 악플 달리는 소리 졸라 들리고, 여러분들 악을 제가 처단하겠습니다.
시합 준비하다가 다쳤다고 손해배상 사실 그거 저는 좀 불합리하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사인했어 안 했어 거기에?
난 안 했어.
씨발, 나는 사인 계약서가 오면은 저 알죠? 전 계약서 오면은 다 그냥 대충 읽어. 왜? 믿음직스럽잖아 사람들. 근데 대충 읽고 10분 안에 주잖아. 맞아? 백부장 맞아요?
아, 그러니까 나도.
맞아?
오늘 왜 이렇게 백부장?
그게 이게!
야, 나도 다른 계약서 바로바로 보내. 받자마자 바로 보내.
아, 근데 홀비 선수도 계약했잖아요, 이번에. 사인했어요.
어떤 거요?
사인하셨어요. 이 조항 들어간 거에 사인하셨어요.
추가로 보내주셨잖아요, 중간에.
네, 맞아요. 그거 안 하셨어요?
안 했습니다.
아 씨.
그래요?
아니 뭐야, 나도 10분 만인가 바로 했는데.
그거 언제 하시게요, 그거? 하시긴 하실 거잖아요, 어차피.
그거를,
안 하실 거예요?
그거 안 하면
그러면 또.
아니,
우리는 부상이 있어도 뛰는 사람들이야.
네. 그죠, 그죠.
근데 그거를 그냥 사인을 해버렸다고. 뭐야, 별 대수롭지 않잖아. 왜? 나 경기 뛸 거야.
야, 그래서 부상 있는데 이번에 또 빵꾸 냈잖아.
누가?
두신 선수.
투신은 내가 직접적으로 얘기할 순 없겠지만
뭐라고?
근데 부상은 아니에요.
부상은 아니고 너무 딥한 거라 나한테 얘기하지 마. 이거는 대회사와 투신한테 직접 들어야 되는 거니까. 여기선 이거 off the record 갑시다.
그게 어찌됐든 부상이든 아니든 문제는 빵꾸를 냈다. 그게 중요한 거지.
당신이랑 질이 달라.
부상이든 말든. 그건 너가 판단할 거 아니고 팬들이 판단할 거니까.
팬들이 판단할 거야.
그래.
혹시 내일 바로 또 방 타고 가신 거 아니죠?
출국 금지시켜. 비자, 여권 다 뺏어. 이거 내가
아, 안 나가실 거죠, 이번에?
저 제 체육관에서 그냥 관원들하고 운동하고 있습니다. 최대한 안전하게.
처음에 출국 금지 보안관.
예.
이번에
그런 소리도 있어. 뭐 방 타고 가서 여기 상처에다가 이거 매트에다 문댄다고. 뭐 나는 그때부터 불안했어. 내일 갑니다. 이거부터 알아요? 내일 갑니다. 이거부터.
내일 갑니다. 이거 제가 이런 거 했나요?
태국도 언제 가시죠? 내일 갑니다. 찾아봐. 나 이거 제일 싫어.
존재감을 확인하고 왔습니다. 다시 또 갑니다. 내일.
아, 내일 또 바로?
예.
저 아저씨 뭐야? 너무 촌스러운데. 그때부터 마음에 안 들었는데 지금 만났네.
아니 잠깐, 뭐 맨날 아저씨 뭐 그러는데, 야 너나 나나 액면가는 비슷해. 나이 차이는 좀 나지만.
저 사실 잘생겨졌다는 말도 듣고 카메라 마사지 좀 받으니까.
아.
아니, 그냥 그 조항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봅시다, 그러면. 저도 지금 처음 얘기하는 건데, 불합리하다고 생각하시나요? 그 조항이?
당연히 대회사에 피해가 가고 이런 부분은 다 당연히 저도 동의를 하고요. 근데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그렇게 불합리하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원챔피언십이든 UFC든 그 우리 BLACK COMBAT도 아시아 최대, 세계 최대를 지향하잖아요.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런 단체들은 뭐 시합 뭐 부상으로 빵꾸 냈을 때 그런 위약금이나 어떤 뭐 파이트머니에서 뺀다 이런 조항이 없잖아요.
네네.
그래서
아직 BLACK COMBAT을 모르네. 확실히 경기를 안 뛰어보니까 모르는 건데 BLACK COMBAT이 진짜로 그 계약서대로 일을 진행하는 건 아닙니다. 저는 BLACK COMBAT을 알아요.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게 또 팬들이나 선수들은 또 검정이 또 굉장히 이상적인 얘기를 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저는 UFC나 원챔피언십이 기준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저 우리가 선도한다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UFC 룰이 바뀌기 전에 제가 먼저 stamping kick, soccer kick 허용했고요. 한 그 이후로 1년 지나서야 이제 UFC도 재미없어지니까 수직 엘보 허용하더라고요. 그때 말 나왔을 땐 팬들이 다 그랬어요. 아, 너무 위험하다. 사고 난다. 수직 엘보 안 나요.
사고 안 나.
제가 다 알거든요, MMA.
soccer kick 맞고 soccer kick 두 대 맞고 stamping 맞아도 사고 안 나요.
네. 그죠.
나 봐봐.
아, 맞아요. <laughs> 엘보. 그때 다 역전하셨잖아요.
멀쩡하잖아요.
네.
저도 사고 안 났잖아요.
네, 여기.
예, 보낸 적도 있고 간 적도 있고.
네. UFC나 원챔피언십이나 이런 메이저 대회사도 아마 이런 생각을 프로모터사에서는 할 거예요.
이거 봐봐.
선수들이 일단
절이 싫으면 중이 떠나야지. 왜 자꾸 절을 바꾸려고 해.
나는 말이 안 끝났으니까 내가 할 말을 먼저 할게.
해봐, 해봐, 해봐.
두 번째 이유는 사실 뭐 시합을 준비하면서 훈련비도 많이 들어가고 하는데 그 파이트머니에서 일부분 빼간다고 하면 안 그래도 더 먹고 살기 힘든데 더 힘들어지고 악순환이 계속 된다는 생각도 들고, 선수마다 파이트머니 다 틀린데 공통적으로 약 대략 얼마가량을 뭐 공제한다 이런 게 저는 정확한 거 좋아하는데 <laughs> 그런 부분도 이제 뭐 명시가 안 돼 있고
아, 그거는
그런 게
금액이나
불만이었으면 그런 양반이 뭐 세세하게 적어서 저는 이런 게 수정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보내야지. 아직까지 사인을 안 한다? 그거 저 사인 그 언제 주셨습니까? 기억도 안 나요. 바로 보내서 진짜로. 그렇게 디테일한 양반이 빨리 보내서 빨리 수정하고 빨리 결정을 해야지. 아직까지 사인을 안 한다?
굳이 빨리빨리 할 필요 있나? 야, 계약이라는 거는
굳이? 야, 씨발 시합이 내일 모레야.
내일 모레인데 시합 싸우면은 사인했어 이미. 그건 추가 조항이야 임마. 그리고 계약서라는 게 원래 사람이 굉장히 정확하고 신중해야 되는 거야. 그건 내 성격이야.
아, 그래.
너는 그냥 그냥 하는 거야.
그러니까 빨리 해.
그러니까 계약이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신중한 거라고 나는.
빨리 해. 내가 오늘 사실 여기 글러브 준비됐나요? 타이어 준비됐나요? 이거 물어봤어요. 근데 내가 말하고도 내가 아차 싶었어. 왜냐면 이거 딱 끼고 한번 하면 좋잖아. 재밌고. 근데 또 어디 다친다고. 어디 다칠까봐.
그거에 대해서 그래도 대표로서 말씀드리면은 차근차근 설명드릴 수 있어요. 그 공제액은 명확히 이제 설명을 못 드리는 게 그 선수의 카드의 가치, 그러니까 그 선수가 가진 가치, 그리고 또 어떤 선수랑 하냐에 따라서 파이트 카드의 가치와 대회에 끼치는 흥행성이 달라요. 그래서 공제를 딱 공제액을 제가 적어드릴 수 없고, 물론 청구는 정확히 눈에 보이는 대로 해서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근데 파이트머니 그러면 적은 선수는 빼고 나면 없잖아요.
그게 바로 아까 빅마우스 선수가 잘 말씀하신 거예요. 저희 대회사에 대해서 파악하고 계신 거죠. 그런 선수들한테까지도 저희가 그러겠냐, 그거의 비율을 맞춰서 저희가 알아서 그거는. 예. 만약에 안 그러면 선수들이 남아있지 않죠. 무서워서 못 남아있죠, 이 대회사에. 그리고 그 공책을 자세하게 적을 수가 또 없는 이유가 이게 하루 전에 파토 낸 건지 한 달 전에 미리 얘기를 한 건지 그거에 따라서 또 다르다, 피해 정도가. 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 얼마 안 되는 파이트머니에서도 또 이게 떼가면 어떡하냐, 그러면 너무 악순환 아니냐 하지만 여기에 이 카드를 만들고 팬들을 구매를 유도하고, 그런데 거기에 엄청 중요한 흥행 카드들이 막 하루 전에 일주 전에 빠진다. 그러면 거기에 들어간 모든 투자금과 지출액과 팬들의 기대치와 이런 것들이 다 반타작 나고 날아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런 무대가 또 우리나라에서 사라지겠죠, 점점. 그럼 결국은 그게 진짜 악순환이다. 우리나라 선수들은 또 10만 원, 20만 원 받으면서 싸워야 되고. 근데 BLACK COMBAT은 그렇게 안 주잖아요, 지금. 파이트머니 많이 받으시잖아요.
예.
예, 원챔 비슷하게 맞춰드렸는데.
그럴 필요 있을까요?
그러니까 <laughs>
너무 선심 썼다. 사람 저거 착하다 착하다 하니까 진짜 착하네.
부러우면 너도 그런 커리어를 갖추던가.
그런 커리어? 난 그런 커리어 쪽팔려서 안 갖춰.
아니, 국내든 뭐든 뭐 벨트 차본 적 있냐?
아니 벨트? 형이 선수 만들어준 그 벨트? 나 안 차.
아니면 종합격투기 뭐 주짓수 저거 뭐 했는데 종합격투기 시합 때 주짓수 보여준 적 있냐?
오케이, 짓밟아줄게. 그게 아무것도 아니란 듯이 짓밟아줄게.
<laughs>
주짓수 보여줄게.
아니 지금 보여줄게가 아니라, 아니 그동안 보여준 적이 없어.
야 만세하고 있을 테니까 들어와도 돼. 만세하고 있을 테니까.
너는 뭘 보여준 게 없어.
내가 지금 여기서 보여줄 수도 있는데 주짓수.
나는 submission도 엄청 많이 보여줬어, 시합 때.
아, 여기서 보여줄 수도 있는데.
그건 시합 때 보여줘.
한번 해도 되나요? 진짜 여기서?
아, 여기서 안 되죠.
아, 기자회견에서 할까?
어그로 아주 제대로 끄는구나.
아, 굉장히.
그냥? 기자회견에서 그냥 뒤통수 잡아가지고 씨발놈이 진짜.
아니.
아, 어떻게 하지?
아, 그러니까 이 경기가 재밌는 이유는 홀리비스트 선수가 빅마우스 선수를 압도적으로 꺾어주시면 제가 믿었던 대로, 맞죠?
저거?
그 원챔 대우를 해드렸던 것만큼 증명해주시는 거고.
제안 하나 할게요.
네.
제가 그 BLACK COMBAT 사실 그 처음에는 조금 이렇게 했었잖아요.
악의 연결고리요?
말 안 할라 했는데 얘네가 지금 본지주짓수에서 훈련을 하는 게 아니고 BLACK COMBAT 본관에서 훈련을 하더라고요. 거기 선수부 만들어 놓고. 근데 여기 검정 대표가 거기 대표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이건 좀 합리적 의심이 든다. 여기 이 새끼들 좀 흥분해서 이 사람들 악의 연결고리가 좀 있다.
근데 지금 말은 안 해도 느끼죠.
네. 네, 모두가 느끼죠, 사실.
좀, 아, 김동규 저거 BLACK COMBAT 거 정말 잘 지내고 있다.
팬들도 느끼고 저희.
그리고 충신이다라는 말까지 생겨요.
맞아.
내가 홀리비스트 이기면 조금 더 높은 가치를 요구할 수 있지 않을까.
네. 당연하죠. 와, 그럼 서로 약간 서로의 가치를 건 싸움이 되겠네, 이거.
그죠? 근데 사실 전 돈이 걸려있다고 막 그런 사람은 아니거든요.
네.
근데 저 사람은 좀 달라요. 저 사람은 사익에 눈이 멀어 있는 사람이고, 그래서 계약서에 사인도 막 괜히 안 하는 거고. 저 같은 경우는 싸움이 중요해요. 싸움이. 그리고 이 팬들 만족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내가 봤을 땐 그냥 노예근성이야.
저를 부려주십시오.
응?
인기만 주시면 됩니다.
아니, 나는 적당량의 내 값어치를 보여주고 그만한 대가를 받는다는 거지. 저 사람처럼 값어치 있는 행동은 일절 안 하면서 돈만 많이 부르는 거는 아니라는 겁니다.
아니 무슨 돈만 많이 불러. 나는 이미 계약 시합 빵꾸 내기 전에 이미 다 끝났던 건데 협상이. 그 이후에 뭐 했나?
빵꾸를 왜 내냐고.
<laughs>
빵꾸를 왜 내냐고. 아, 그만 얘기해, 씨발. 빵꾸 얘기한 거 있다.
너 이 새끼 너 다음에 빵꾸 내면 보자.
사과했는데. 나 빵꾸 안 내.
너 은퇴할 때까지 볼 거야 임마.
그리고 너무 소스가 많은데 기자회견으로 좀 미룰까요?
좀 주시죠. 예, 왜냐면 여기서 뭐 다 풀면 재미없으니까. 예.
아이씨.
그 추가 조항이 중요한 게 대회사도 그래야지 좀 안심을 하고 상대 선수인 빅마우스 선수도 안심해요. 여기는 매일매일 그 얘기를 해요. 이거 또 부상 아웃당한 거 아니야?
나는 진심으로
또 도망가는 거 아니야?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 조항은 대회사를 위한 것도 있지만 결국은 아까 제가 말한 순환고리 때문에 선수들을 위한 것이기도 하고, 그리고 세 번째는 이런 의미에서 또 상대 선수를 위한 거이기도 해요.
그 조항 때문에 시합을 빵꾸를 안 낸다 이 말씀이신 거죠?
그러니까 훨씬 안정적이어지죠. 그 조항이 없을 때보다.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메이저 단체들은 UFC조차도 막 빵꾸내요, 걔네들. 아무 책임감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는 BLACK COMBAT이 그 문화도 첫 걸음으로 좀 바꿔보자, 이런 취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인을 해주시면 좋겠는데요.
저는 매일 물어봐요.
네, 맞아요.
태국 갔냐? 가지 못하게 해달라. 혹시 부상이냐? 근데 백부장도 허허 그건 모르죠. 그러니까 사인 이런 거 하면 얼마나 좋아요.
아니 그 조항이 모든 걸 다 보장해 주냐고.
우리는 사실 타격은 없는데 당신처럼 돈에 눈이 먼 사람들은 그 조항이 있어야만 한다니까. 당신은 손해보기 싫잖아. 그거 아니야?
손해 보는 게 아니라 아까 말한 그런 악순환도 되고 반대로 말하면은 당연히 그 검정님께 감사하게 생각하지만 대회사도 선수가 있어야 대회사가 있는 거야. 누군가에게는 안 뜨고 누군가에는 또 뛸 수 있지 많이. 그 뭐 대회사에서 얼마 들어갔다 홍보비 얼마 들어갔다 이건 계산이 상상이 안 되는 거죠. 저는 뭐 이게 10%일지 5%일지 3%일지 30%일지. 그러니까 저는 이제 걱정이 많은 거죠.
근데 그건 홀리비스트 선수도 느낄 거라고 생각해요. 저희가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 사람이었으면 애초에 넘버리 오퍼도 드리지 않았죠. 그 정도 신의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이기 때문에 걱정 안 하시고 사인하셔도 됩니다. 이거는 말 그대로 선수와 대회사 사이에서의 어떤 신의를 만들고자 하는 어떤 첫 걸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말씀해 주시면 예, 바로 사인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안심하셔도 됩니다.
이제 좀 한숨 자겠네. 이제.
아니 빅마우스랑 싸우러 왔다가 지금 대회사랑 이간질
아, 아닙니다.
이간질이 아니지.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는 진짜 괜찮아요. 저도 안 좋은 감정 없고 대화를 통해서 충분히 이해하셨으니까
예, 납득할 만하게 말씀해 주시니까 바로 받아들이고 바로 하겠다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이런 게 건강한 거예요. 오히려 내가 이해가 안 가는데 막 이해 가는 척하면서 끄덕이면 나중에 가서 안 좋아져요. 저도 이제 이해를 해서 아, 이런 부분 때문에 사인이 좀 늦어졌구나. 이제 완전히 이해하셨죠? 네, 수용하셨죠?
이해했습니다. 예. 네네.
그럼 오늘 밤 바로 계약서 보내시는 걸로?
예, 주차장 가서 바로 <laughs> 사인하겠습니다.
아, 진짜 바로. 아, 예, 좋습니다. 예, 그렇게 하고 빅마우스 선수는 좀 오늘부터는 부상아웃 걱정은
아, 충분히 이해했습니다.
나머지 좀 하실 말씀은 기자회견에서 하시는 걸로. 예. 마지막 짚고 넘어가야 될 점이 홀리비스트 선수가 이 계약건에 대해서 굉장히 이렇게 토론을 해주셨잖아요.
네.
그거 자체가 이미 이 조항이 효력이 있다라는 걸 반증한다. 저희가 이제 이번 대회 때부터 효력을 발휘하고 하면은 아마 방금 말씀하셨던 원챔이고 UFC고 다 따라할 거다. 그리고 선수들은 오히려 더 프로페셔널하게 부상아웃이 적어질 것이다. 근데 그게 나중에 가서는 국내 격투기 산업에도 좋아지고 팬들한테도 좋고 결국 선수들한테도 좋게 될 것이다. 왜냐, 몸 관리를 더 신중하게 할 거니까 <laughs> 더 안 다칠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예.
네, 모두가 좋은 조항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이렇게 빠르게 와, 열린 자세로 딱 논리적으로 딱 수용해 주신 거 감사합니다. <laughs> 이제 이거에 해당이 많이 없는 선수인 야인 선수, 광남 선수는 <laughs> 거의 지금 피곤합니다. 야인 선수 특히. 나 <laughs> 아예 해당이 없는데 부상 아웃하고는 <laughs> 나 오히려 잔부상 있을 때도 대체 투입되던 선수인데 약간 이런 표정입니다. 그죠?
아니 뭐 그냥 뭐 예, 저도 참고로 해야 될 부분이니까.
예. 네. 오늘 이 얘기가 BLACK COMBAT <laughs> 프로모션 촬영 중에 명작이다. 예, 명작이다라고 느껴집니다.
빅마우스와 함께하는 BLACK COMBAT. 웰컴 투 코엠쇼도 있고 또 다른 또 시트콤으로 저를 즐겨주시면.
예. 아, <laughs> 좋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빅마우스가 말 잘한다는 생각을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그리고 맨날 그 말을 잘한다기보다는 씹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욕만 많이 하지 말에 뭐
오, 오,
사실 오늘 많이 안 했는데
알맹이는 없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오늘은 그래도 뭐 좀 논리적으로 하네.
오,
오늘은 인정해줄게.
오늘이라니.
<laughs> 그 전에는 뭐 욕짓거리밖에 없었잖아요.
네.
예.
오,
초딩도 아니고.
근데 오늘은 사실 10분의 1.
네. 미소가 났었다.
왜냐면 소스가 많으니까 기자회견 오시는 분들은 너무 좋겠다.
네. 기자회견 파이트 카드도 공개 안 했는데 역대 넘버링 대회 중에 가장 빨리 매진됐어요. 저희 운영진이 다 놀랄 정도. 근데 <laughs> 야, 저도 떨립니다.
코갱과 빅마의 힘이죠. 둘의 합작.
그날 경호원을 처음으로 고용했거든요. 저희가 배치할 거예요. 야, 배치하길 잘했다. 여기도 살벌하네. 이게 코갱이야차만 문제가 아니라 여기도 살벌하고 와.
자기 의식 과잉이 굉장히 엄청난 것 같아요. 자기애랑 <laughs> 자기 의식 과잉이.
나는 그냥 사실만 말하는 사람.
끝까지 기싸움을 하시고 그거는 보셨죠? 저 그게 너무 재밌었어요. 그거 이마나리 밈 아시나요?
모르겠습니다.
그 두신한테 맨날 너 그 너네 체육관에 그 이마나리도 못 이겼는데 난 이겼다 <laughs>
아, 그게 밈이 돌아다니나요?
그거 엄청 유행해요.
아, 그래요?
예, 그 요번에 한번 보여주세요. 기자회견에서 빅마우스 상대로. <laughs>
아.
너의 그라운드는 마치 블루벨트를 보는 것 같더라.
형님은 더 빨리 끝났을 거예요. 돈 주고 산 그 블랙 벨트잖아요.
어우, 너희 체육관은 뭐야, 이마나리한테 30초 만에 끝났잖아. <laughs> 분유 버프! Let's go!
난 이마나리랑 나는 관련이 없는
뭐 갑자기 이마나리
그죠?
사람인데.
이마나리 말고 뭐 다른 걸로 해주시겠죠. 뭐. 분유 버프.
아니 근데 경기 안 뛸 동안 분유 끊었겠다. 이유식 깎겠다. 씨.
<laughs>
이유식
나도 애 키워봤어. 다 알아. 우리 6살이야 다.
한다고 분유 바로 끊는 사람이 어딨어. 잘 모르는구나.
아니 1년이 지났는데
아니 우리 아들 8개월인데?
빨리 뛰었어야지.
좋습니다. 그 분유 버프는 계속.
그렇죠. 분유 버프는 계속됩니다. 분유 버프!
<laughs> 아, 좋습니다.
<laughs>
빅마우스의 이 정도 공세, 그리고 광담까지도 합세해서 같이 공세했는데도 야, 이 기세가 꺾이지 않는 모습. <laughs> 역시 전설의 포켓몬 다르다.
그 이마나리 얘기가 나왔으니까 한마디 하는데 이마나리가 잘 몰랐는데 와이프가 <laughs> 얘기해 주더라고요. 이마나리가 또 오하라 주리도 한번 다리 꺾어버렸었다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별로 이렇게 관심이 없었는데 <laughs> 그런 내용이 있어서 라이트급 전 챔피언도 보냈었다.
네. 맞습니다.
근데 저한테 졌다, 밴텀급.
아, 맞습니다. 그 원챔 타이틀 뭐 아무나 하는 게 아니죠.
존나 짱깨식 논리는 그러면 나도 다 할 수 있어.
그 원챔 타이틀전을 했다는 그 커리어가 지금도 그 퍼포먼스가 유지가 되고 있는지. 근데 빅마우스가 만약에 여기서 이기면 저는 그만큼의 또 대우를 해드릴 겁니다.
아 사실 바라지 않아요.
예.
그냥 더 아껴주세요.
예. 와, 뭐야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laughs> 그거 아세요? 이번 엔드게임 넘버링 대전이 선과 악구도가 분명해요, 대진들이 다. 자, 여기 누가 선일까요? 선이겠죠. <laughs> 아니, 본인이 자처하셨어 지금.
아, 네, 뭐 맞죠.
예, 왜 주정뱅이 캐릭터니까 지금.
네, 네, 네.
예. <laughs> 여기 지금 선역이고, 지금 여기는 빅마가 지금 완전 선역을 하려고 그러네. 그 지금 넘버링 대전 중에 최초로 선역을 하려고 하고 있고.
시합 빵꾸로 악역이 됐는데 지금 대회사와의 마찰까지 지금 <laughs> 팬분들한테 욕 많이 먹을까봐 욕 많이 해주십시오.
<laughs> 완벽해, 완벽해. 예.
감사합니다.
오. 그런데 아시겠지만 선역이든 악역이든 경기력만 명경기 나오면 그 경기력에서 진심만 느껴지면 팬들은 환호합니다. 그래서 5월 6일에 모든 것을 쏟아부어서 엔드게임 마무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시죠. <laughs> 아, 고생하셨습니다. 와, 마스터피스다. 야.